저는 JBJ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치킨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.
아, 왜죠?
치킨만큼 좋아한다, 맞지?
네, 치킨만큼 아니요, 치킨보다 더 JBJ를.
오.
오늘도 치킨 티셔츠를 입고 왔거든요.
맞아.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네.
켄타군은 한마디로 표현해.
저요? 찜닭.
왠지 다들 아실 것 같아요.
저희 진짜 많이 먹었죠?
너가 많이
진짜 많이 먹었어요, 찜닭.
진짜 많이 먹었죠.
너가 많이 먹었지.
내가? 왜? 먹었잖아요.
그렇죠.
먹었지, 같이.
네?
저랑 용국이랑 제일 먹었어요, 아마. 그치?
그런가요?
찜닭 진짜 맛있어요.
용국이 형은 최근에 보쌈으로 갈아탔죠.
그렇습니다. 아, 보쌈이 굉장히 매력 있다고 있더라고요. 네.
용국군도 한마디로 표현을 해본다면?
아, 다 음식을 말하니까.
그러게요.
아, 다른 거 해주세요. 다른 거 해주세요.
다른 쪽으로 좀, 예.
너무 근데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아갖고 되게 꿈 같았어요. 네, 꿈처럼 행복했어요.
어때요? 그래서 뭐예요?
그럼
꿈이라고요.
아, 꿈이요?
꿈이라고.
네.
아, 저는 배그라고 답할 줄 알았어요.
아이고, 네.
죄송합니다.
그럼 이런 저희들의 마음을 <laughs> 다음에 무대로 표현을 해봐야겠죠?
그렇죠?
그쵸?
네.
다음 무대는 뭘까요?
아니,
본인도 몰라요?
현민군 보죠?
저는 알죠.
다음 무대가 뭘까요?
<laughs> 또 질문에 질문으로
잠깐만, 잠깐만.
그러면 여러분들, 저희도 여러분들 오늘 어떤 날이죠?
네.
아, 감사합니다.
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원더풀 데이 들려드리겠습니다.
아이고.
Let's go.